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아멘. 누가복음 4장 38절부터 44절까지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감당하신 사역, 그가 하셨던 사역을 크게 구분하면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 다시 말해 천국 복음을 전하는 일, 이것이 하나고, 또 다른 일은 병자들을 고치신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병자들을 고치시는 일과 복음을 전하는 내용 등을 함께 설명하고 있습니다. 40절, 43절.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셨다. 자, 병자들을 고치신 장면을 소개하고 있고, 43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라고 말씀하시면서 복음 전하는 일을 감당하는 것이 내가 할 일이다, 내가 해야 하는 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시는 일이 예수님이 감당하시는 사역이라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내용이 뭘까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아, 천국이 가까이 왔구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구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피부로 어떻게 경험할 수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대. 아, 좋은 건데 우리에게 삶에서 뭐 일상적으로 어떻게 인지하거나 감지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잘 이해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예수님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내용과 실체를 함께 설명하고 있죠. 병자들이 고침을 받아서 낫게 되고 그들이 연약했는데 온전하게 되지 않더냐. 자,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가지고 있는 내용의 실체. 따라서 천국이 가까이 있다는 것은 사람이 온전해지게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입니다. 옛사람에게 매여 있고 육신의 습관에, 과거에 또 인간적인 어떤 생각 가운데 머물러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온전한 판단들을 잘 하지 못한단 말이죠. 다시 말해서 진리를 알지 못하고 사람이 가지고 있는 편협한 시각, 편협한 경험을 갖고 있으면 거기에 매여 살기 때문에 사람이 풍요롭고 넉넉하고 안전하고 자유롭게 살아야 되는데 옛 습관에 또 옛 경험에 옛 기억에 자신의 어떤 경험에 붙들려서 항상 이것 아니면 안 돼 라고 하는 편협한 시간에 살다 보니까 사람은 풍성하게 살지 못하고 마치 자신이 스스로 가둬놓은 자기의 울타리 안에 갇혀서 자기 성 안에 갇혀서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전쟁이 끝났는데 아직도 어떤 태평양 외딴 섬에서 아직도 전쟁하는 줄 알고, 그렇죠? 거기서 전쟁 연습을 하면서 혼자 지내고 있던 병사들이 있더라. 이미 전쟁이 다 끝났어요. 그러면 자기 고국으로 돌아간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빠져나온든지 해서 자유롭게 살아야 되는데 아직도 전쟁 중인 줄 알고 자기 혼자 전쟁 연습하고 살아가는, 그러니까 울타리나 자기 생각 가운데 갇혀서 살고 있었던 사람이다라는 거죠. 성경은 사실 그와 같은 모습을 아픈 자들, 불완전한 자들, 연약한 자들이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잘 모르잖아요. 하나님도 모르고 당연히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의 뜻, 그가 기뻐하신 뜻이 뭔지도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어떻게 사냐면 세상에 우리는 왜 태어났지? 무엇을 위해 태어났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잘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좀 더 괜찮은 사람들, 사람들이 좀 더 나은 사람들을 보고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가 보다라고 산다는 말이죠. 이걸 이제 그대로 우리 성경에 적용해 보면 애굽에 바로 왕이 있었어요. 애굽의 왕이 있었어요. 그래서 애굽의 왕이 날마다 뭘 시켰냐면 그 벽돌을 만들어 가지고 뭐 피라미드를 만든다거나 국고성을 짓게 한다거나 그걸 이제 짓게 했단 말이죠. 왜 그렇게 하냐면 사람들이 그 일을 감당하면 자신들에게도 무언가 괜찮은 일이 생기는 줄 알았단 말이죠. 우리도 똑같아요. 세상에서 사람들이 뭐 어떻게 예를 들어 부자들을 설명한다거나 유명한 사람들 설명한다거나 그러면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부자들만큼 걱정 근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없고, 그렇죠? 벌어지면 창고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거 누가 훔쳐가지는 않는지 또 이렇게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이야기를 듣거나 또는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의 이야기, 또 요즘에 이제 유튜브라고 하는 영상, 그래서 이걸 수익을 많이 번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돈 많이 벌어서 좋으시겠어요? 이렇게 인터뷰가 이렇게 합니다. 그랬더니 그분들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예전과 다르게 자신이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됐을 때 가장 어려운 점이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공통적인 대답이 뭐냐면 여기저기서 돈을 그렇게 빌려달라고 <laughs> 연락이 많이 온대요. 아주 힘들어. 어떻게 돈이 있는지 아는지 여기저기 전화 와가지고 나 돈 좀 빌려줘, 돈 좀 꿔줘. 그 다음에 기부하라고 단체 같은 데서 그렇게 연락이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몰랐던 친척들, 그전에는 친하게 지내지 않았는데 어디서 듣고 왔는지 갑자기 친하게 지내자라고 하든가, 또 돈 빌려달라고 친구가 생긴다든가, 하여튼 평범하지 못한 삶을 살게 돼서 참 귀찮더라. 그래서 감추고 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많이 들어봤습니다. 세상의 것들은 가지면 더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풍요로운 만큼 그만큼 마음고생도 심하고 어렵다라는 거죠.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지식이 많으면, 내가 아는 것이 많으면 세상을 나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이 많아질 것 같잖아요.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번뇌도 많아진대요.
아는 만큼 고민스럽다라는 거죠. 그러면 물질의 소유나 뭘 더 가지는 것이 천국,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은 아닐 것이다. 자, 세상은 항상 무언가를 가지면 무언가 항상 반대급부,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온전해지지 않더라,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자신의 어떤 편협한 시각이나 관점으로 살던 사람들을 성경은 연약한 자, 조금 더 심지어는 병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말을 하지 못하는 자를 벙어리, 보지 못하는 자를 소경, 그렇죠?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 이런 의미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뭔지를 말하지 못하는. 그래서 항상 이것만 있어야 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경험했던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은 명품 되게 좋아하세요. 제가 아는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은 만날 때마다 항상 명품 이야기하시고 명품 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문제는 그래도 늘 저희 만날 때 명품 입고 나오시고 커피도 항상 스타벅스. 아, 나는 스타벅스 아니면 안 돼. 그래서 스타벅스 가서 항상 커피 마시고 얘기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그분이 명품 입고 나오면 제가 한 가지 좀 이상한 게 뭐냐면 명품 입으셨는데 안 어울려요. <laughs> 안 예뻐. 네. 명품 입으면 오, 야, 역시 명품이야. 막 이런 느낌이 좀 들어잖아요. 명품 입으면 오, 야, 역시 다르네. 역시 비싼 게 좋은 건데. 근데 제가 볼 때는 안 어울려요. 그게 이쁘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데도 본인은 본인이 되게 좋아하시는 명품이 있거든요. 비사, 버버리 되게 좋아하셔서 맨날 버버리만 입고 나오시는데 이상하다, 잘 안 어울리는데 오히려 그냥 평상복을 입고 일할 때 입는 옷을 입으시면 더 이렇게, 아니면 놀러 갈 때 잠바 이렇게 입으시면 더 괜찮다. 근데 왜 우리 만날 때 항상 버버리 입고 나오시지? 그래서 참 그때 이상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거 아니면 안 돼라고 우리가 늘 살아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벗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거 없어도 돼. 왜냐하면 존재가 가장 아름다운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명품인데 뭘 거기 더 입는다고 그게 달라지겠습니까? 사람 자체를 명품으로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복음의 사역이다 말이죠. 근데 이걸 모르고 사니까 난 뭐가 꼭 있어야 돼, 이것이 있어야 돼, 저것이 있어야 돼, 막 그러다 보니까 앓는 소리하고 힘들은 얘기, 사람들 괴롭히고 쓸데없는 거에 너무 많은 시간들을 뺏기고 버리지 못하고 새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렇게 불완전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이제 성경에 나오는 이제 온갖 병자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들은 또 병자들은 실제로 편협한 시각이나 관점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기도 하고 실제로는 가난해서 병에 걸리기도 해요. 그렇죠? 도움을 받아보지 못하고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좀 뭐랄까 좀 거칠잖아요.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하면 자기 열등감 또는 자기 비하 이런 게 있으면 좋은 말을 했는데도 나쁘게 받아들이고 자신을 공격하고 무시한다고 생각해서 막 화를 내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이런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고쳐내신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그의 말씀 또 그의 사역을 통해서 복음이다, 기쁜 소식이다라 보여주시는데 그 핵심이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병자를 고치시는 것은 그가 어떤 의학적인 능력이 뛰어나거나 힘이 있어서 우리를 고치신다기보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보여주심으로 우리를 온전하고 평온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본문에 연약한 자들을 고치시는 것입니다. 본문에 실제로 연약한 자들을 고치는 장면을 잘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 일반적으로 의학적으로 치료하는 모양과 좀 다르죠. 의학적으로 의사가 병자들을 고칠 때는 병자들이 의사한테 나오지 의사가 소위 말하는 집들을 찾아다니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 항상 집들을 찾아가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 항상 접촉하시죠. 꼭 만지신단 말이죠. 손을 만지서 일으키신다거나 손을 얹으신다거나 이걸 만수기도라고 하기도 하고 이렇게 꼭 굳이 손을 대셔서 말로 세상을 창조하신 분인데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나고 고쳐지라 나가라 이러면 온전해지는 그렇게 하지 않고 굳이 만지셔서 이렇게 하는 것이 나타나고 또 그 다음에 어떤 의과적인 약을 바르신다거나 뭐 이렇게 막 싸매신다거나 뭐 이렇게 치료하신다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의 인격, 그가 보여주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감화 감동을 받게 하심으로 더 나아가 그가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온전하게 되는 걸 보게 된단 말이죠. 약을 먹지 않았어요. 주사를 맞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나음을 배웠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는 방식은 세상의 의과적, 의료적인 치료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가르침과 인격을 통해서 그래서 다시 말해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다 라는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사랑이 뭔지를 깨달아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사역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분으로 알고 계시는지 알게 되면 점점 점점 우리가 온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는 분이 있단 말이죠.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 써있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이 말만 듣고도 감격이 와요. 나 같은 사람을 누가 사랑합니까? 예, 뭐 능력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예쁘지도 않고 뭐 잘하는 것도 많지 않은데 누군가 날 사랑한대요. 절대적으로 사랑한대요. 아무것도 잘못해도, 예, 밥도 제대로 못하고 뭐 또 일도 제대로 못하고 그렇다고 예쁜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성격이 좋은 것도 아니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못생기고 더럽고 냄새나고 이치한 사람 누가 날 사랑합니까? 부모님밖에 없잖아요. 부모님밖에 없어요. 부모님 날 낳으셨으니까. 근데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낳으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러운 일을 해도, 그래서 한 번도 잘못했다는 얘기를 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마음이 다칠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래요. 잘못한 애한테 가서도 잘못했지 그러면 그것만큼 상처가 없거든요. 그런 얘기 하지 않으셨어요. 둘째 아들이 실패했잖아요. 집으로 돌아왔을 때 달려나가서 아버지는 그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옷을 갈아입혀 주셨어요. 씻기고 옷 다 갈아입고 깨끗한 상태에 아는 게 아니라 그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 먹을 게 없어갖고 온갖 냄새나고 씻지도 못하고 뭐 다 그 망해가지고 더러운 그 모습 그대로 껴안아 주셨다. 목에 입을 맞추고 껴안고 그러면서 하신 말이 잔치를 베풀자, 송아지를 잡자, 우리 새 옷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안아주시고 우리를 더럽다 말하지 않고 품어주셔서 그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상 중에 하나가 그 길거리에 이제 그 버림받는 그 애완동물들, 고양이라든가 강아지라든가 버려진 동물들을 키우는 그 영상 가끔씩 보게 되는데 되게 감동적이에요. 그 특징이 뭐냐면 그 추위에 벌벌 떨고 있는 그 강아지나 고양이들을 이제 어떤 사람이 또 보호센터나 그 사람이 이렇게 구해줘요. 그러니까 품에 이렇게 안아가지고 이제 건강한지 아닌지 확인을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 와가지고 검사를 하려고 수건에 이렇게 싸갖고 옵니다. 근데 모든 동물이 딱 동일한 패턴의 모습 보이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폭 안겨서 그 병원에 가는 동안 자요. 푹 자요. 막 이렇게 뒤집어져가지고 한 번도 그렇게 자본 적이 없는 거예요. 추위에 떨고 공포에 떨고 무서움에 떨어서 한 번도 마음 편하게 자본 적이 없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구해오면 한참을 막 엄청 자더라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편안함이 찾아오면 잠이 몰려오지 않습니까? 편안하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를 안식하게 하시고 쉬게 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 볼까요? 예수님은 어디로 가시냐면 시몬의 집으로 갑니다. 38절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했다. 자, 시몬의 장모가 열병을 앓고 있었다. 열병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열병, 학질, 혈루병 이런 것들을 뭐라고 여기냐면 부정한 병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감염 가능성이 있는, 그러니까 전이가 되는. 그래서 사람들은 열병 환자냐 나병 환자냐 뭐 혈루병 환자라 하면 그 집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금주를 치워놓고 못 들어가게. 왜냐하면 거기 들어가면 나도 똑같은 사람이 되니까. 병자의 집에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병자를 만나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 어떡합니까? 열병을 앓고 있는 집에 들어가세요. 우리의 집으로 들어오신단 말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일이 그거예요. 누가 날 만나줘요? 깨끗하게 목욕재계에도 누가 알아보지도 않는데 심지어는 씻지도 못하고 준비도 못했는데 찾아오셔가지고 내가 너를 만나러 왔다. 그리고 나의 모든 연약함을 고쳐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어떻게 고치냐면 손을 얹으셨다. 40절에 병자들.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요거 이제 손을 얹어서 고치셨다라는 게 이제 안수기도가 여기서 나왔잖아요. 손을 얹어서 고치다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축복이 있을지어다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의 죄가 내 죄가 됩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안수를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죠. 이 사람이 아프잖아요. 그럼 그 아픔이 나도 똑같이 아프겠습니다. 이 사람의 죄를 내가 담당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질병에 걸렸으니까 나도 질병에 걸리겠습니다. 우리가 되게 하겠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병을 짊어지셔서 아버지께 구하는 거예요. 이 사람 고쳐달라고. 그래서 안수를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건 모르고 그 사람의 연약함, 질병, 저 사람이 아픈 걸 내가 담당하겠습니다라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빚을 졌습니까? 저 빚 내가 갚겠습니다. 이 사람이 아픕니까? 내가 대신 아프겠습니다. 이 사람이 죽게 됐습니까? 내가 그 죄 때문에 내가 대신 죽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모든 게 나아진다는 거죠. 그 사람의 모든 연약함을 내가 받아들여서 내가 이겨내겠습니다. 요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함부로 안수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모르고 막 손에서 무슨 능력 나가는 것처럼 잘못 알고 있는데 실제로 기도는 하지만 도와주진 않잖아요. 그렇죠? 기도는 해요. 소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왜 아쉬울 게 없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안수를 했다면 책임지셔야 돼요. 평생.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든 하여튼 저 사람의 일은 저 사람의 것이 아니라 내 일입니다. 그러니까 내 아이, 내 사람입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단 말이죠. 예수님이 딱 그렇게 하셨잖아요. 이전에는 이렇게 손을 안수해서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가르치기는 가르치죠. 어떤 사람이 성경에 보면 그렇잖아요. 가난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더워라. 스스로 움직여. 힘을 내. 기운 내. 움직여. 노력해. 이렇게 얘기하지 돈을 주지 않았어요. 어려운 사람 있으면 도와줘야 되잖아요. 근데 도와주지 않고 왜 너는 앉아있느냐? 너 스스로 이겨내라. 이겨내라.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힘내. 이렇게 하는데 직접적 연관이 없는 거잖아요. 하나가 되지 못하고 나와 여기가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찾아오셨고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손을 얹으셔서 이 사람은 내 사람입니다. 이 사람 병이 내 병입니다. 이 사람 죄는 내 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그 사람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물론 어떤 능력이 나타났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사랑을 여기서 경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내 빚을 갚아줘요? 누가 내 대신 아파주겠습니까? 자식이 아프면 부모가 막 마음이 찢어져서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아이가 눈물을 흘리면 내가 좀 대신 했으면 좋겠다. 이런 하시잖아요. 그렇죠? 아무도 이걸 해주지 않는데 예수님이 이걸 대신 갚아주셨다. 담당하셨다라는 거죠. 이사야서 53장 11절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라. 그분께서 우리의 죄악을 직접 감당하시겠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면 아, 병을 고치셨네, 사람들 온전케 하셨네 이거지만 거기 내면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그 정서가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 누가 우리 집을 찾아와요?
아무도 연락하지 않습니다. 이 누추한 곳을 어떻게 찾아오십니까? 근데 찾아와서 들어오시고 들어오실 뿐만 손도 대시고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걸 감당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질병도 떠나가고 문제도 해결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난 고아가 아니구나. 나는 과부가 아니구나. 난 이방인이 아니구나. 나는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독생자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날 사랑하시는 그 사랑받는 존재이구나. 이걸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받는 자가 되면 거기서부터 힘이 생기게 돼요. 아, 그래, 힘내야지. 나를 이토록 사랑하신 분이 있는데 혼자가 아닌 내가 다시 용기를 내야지. 이 마음을 생기게 하셔서 그것으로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기쁨의 소식 복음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증거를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그 예수님은 이것조차 우리가 온전히 믿지 못하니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신단 말이죠. 예수님의 사랑이 좀 안 느껴져요. 하나님의 사랑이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천국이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찾아오게 되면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생각이 열리기 때문에 아, 인생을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것에 하나님 함께 하셨었구나. 그 마지막 순간에 절망의 순간에 늘 곁에 계셨구나. 남들은 다 떠나가도 내 안에서 나와 함께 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거를 깨달아 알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들을 발견해 나가시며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가시는 천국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